안녕하세요. 직장인유튜버 마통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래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시월 이십이일 지금 저녁이네요.
네. 토요일이죠.
네, 오늘 할 주식은 경동인베스트 할 건데 이거 왜 갑자기 급등했나요?
음. 아, 사실 <clears throat> 이 주식이 오른 거는 어, 뭘 하는지 좀 볼 필요가 있거든요. 결국에는 뭐 이제 광물 투자 때문에 오른 거긴 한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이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은데 좀 올랐는데 시총이 천백억짜리 회사이고 홈페이지 보면은 에너지 사업 전문 기업, 신재생 에너지, 해외 자원개발, 바이오매스 등 사업 안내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 들어보면은 도시가스를 한다고 해요.
네.
근데 도시가스가 뭐냐 보면은 천연가스를 이제 영하 백육십이 도씨로 냉각시켜서 압축, 부피를 압축시킨 액화 천연가스 엘엔지를 만든 다음에 이를 다시 기화시켜서 천연가스 상태로 돌려놓은 거를 이제 도시가스라고 한다.
음,
그리고 경동은 사실 울산, 광역시, 경남, 양산 이쪽에 공급을 하고 있고 이천십구 년 기준 약 오십칠만 세대 쪽 배관 길이 이천이백 킬로미터 정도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국가 정책으로 이쪽에 있는 천연가스 버스 차량에 씨엔지 연료를 공급하고 있고요. 보면은 이제 흑, 가, 가스 흐름인데 가스 전에 있는 거를 액화 기지에서 이제 좀 이제 어떻게 보면 가져와가지고 가져와서 이거를 뿌려가지고 다시 공급한다. 그냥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한 씨엔지 같은 경우에는 도시가스 압축해가지고 씨엔지 저장탱크에 넣고 충전한 다음에 버스에 한다. 이거요. 그리고 석탄 산업을 좀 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칠십 년대 막 오일쇼크 당시에 그 유가가 엄청 올 때 우리나라 좀 그 석탄이 좀 경제를 그, 그때 당시 많이 떼가지고 지탱하는 흐름이 됐고 나름 이제 큰 광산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석탄의 흐름인데 뭐 갱도 있고 이렇게 막 해가지고 무연탄 채취하고 가져와가지고 이제 발전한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바이오매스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로 경동은 녹색 성장을 지향하고 있고 한국의 바이오매스 산업 기술 및 기술 개발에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근데 바이오매스가 생물 유기체를 변화시킨다고 하는데 그럼 유-, 이게 뭐냐 이게 보다 보니까 원료가 뭐냐 보면 뭐 볏짚, 옥수수, 대 이런 거 이용해가지고 결국엔 에너지 만든다.
음, 태우는 건가요?
그렇죠. 사실 저도 태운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가스가 들어가니까.
음, 네네.
그리고 해외 자원개발인데 사실 여러, 여러 광물, 외국, 그러니까 호주, 그리고 북한도 있어요. 북한, 인도네시아, 멕시코 이런 데 광산 쪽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이래서 이름이 경동 인베스트먼트인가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보면은 이제 뭐 survey 하는 데도 있고 operating management 하는 데도 있고 그리고 그냥 investment만 하는 데도 있고요. 기술 좀 하는 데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폐열 발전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이제 보일러수 예열하고 열 교환기를 통해서 이제 스팀이 발생하면은 그거를 다시 에너지를 만든다. 그러니까 뭔가 이제 물을 데피는 때 스팀이 나오면 그걸 다시 에너지로 전환하는 거고요. 그리고 공사, 건설도 좀 했어요. 그래서 가스 시설 공사, 배관 설치하고 해야 되니까 이런 거 사업도 했고, 그리고 가스를 들여다니까 운송 현황, 운송 쪽도 사업을 하고 했어요. 분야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아니 사업이 되게 많은데 이제 전체적인 매출액이 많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매출액 한 사천억에서 하다가 이제 아, 백만, 천만, 억, 십억, 그러니까 사천억이 아니고 저도 당연히 처음에 잘못 봤어요. 이게 억 단위 꽤 많다 하다가 백만 단위면은 뭐 사십억, 오십억 이렇게 하고 되거든요.
얼마 안 되네.
얼마 안 돼요. 예, 사실상 이게 지금 적습니다. 별도는 진짜 적어요. 그리고 이게 왜, 왜 그러냐면은 이 회사가 아까 말한 사업을 다 하는 게 아니라 이 사업을 좀 분리를 했어요. 그래서 investment, 경동 인베스트는 사실상 지주사고 아까 말한 도시가스 사업은 경동 도시가스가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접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서 그대로 뭐 도시가스가 많이 잘 된다고 해서 인베스트가 잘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없어요. 지분 구조는 뭐 이쪽에부터 인적 분할, 물적 분할하고 지주사는 경동 인베스트다 이렇게 보면 됐고요. 결국에는 경동 도시가스가 잘 되면은 그만큼의 지분율만큼 이제 인베스트가 잘 되는 거고요. 보면 이렇게 보면은 재무제표를 매출액이 한 이천, 그 삼천억대 영업이익 백억대니까 시총 아까 천백억대 되긴 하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이 지주사 같은 경우에는 저기는 영업이익을 그 종속회사 그걸 영업이익 백 퍼센트 다 땡겨와서 보여주기 때문에 원래는 회계상으로 보면은 비지배 지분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다른 소수 기업의 이익 영업이익 소수 기업 아 소수 지 소수 주주분 네 영업이익은 떼고 봐야 돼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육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나머지 사십 퍼센트의 영업이익까지 지금 다 포함이 돼서 보여지거든요. 연결로 보면은. 그래서 사실 이거 재무제표 그대로 볼 수가 없어요, 지주사는. 그리고 여기 한 기사 보, 이렇게 뉴스 보면은 특징적으로 자회사 티타늄 뭐 주광권에서 사실은 티타늄 광물 테마 가지고 불었습니다. 근데 경동 인베스트는 약간 여기서는 사실 무근 아직 모른다 이렇게 답변을 줬고요. 근데 주가가 이렇게 됐어요. 떨어지다가 이, 네, 폭등 이틀간 어쨌든 그래서 약간 작전 개념이 아닌가 좀 생각도 살짝 있어요.
폭등했잖아요. 네.
근데 이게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월봉 보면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이 기술적 반등이라고, 그러니까 좋은 테마가 불어서 이제 반등이 부른 거고, 뭐 이 정도면은 누가 좀 찌라시를 작정했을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는 옛날에 저도 좀 그냥 재무제표를 겉핥기식으로 좀 보고, 다른 시총이 낮을 때 한 예를 들어서 시총이 한 칠백억대 막 이러, 이러는데 매출액이 이천억대 영업이익 백억씩 났으니까.
네.
그리고 무엇보다 자회사들의 이제 지분율을 하면은 이 여, 사실 요, 이 회사만 따지면 별도 보면 영업이익이, 영업수익인지 하면은 별거 없어요. 별거 없는데 뭐 수익이 한 육억대 막 이러니까. 근데 가지고 있는 이제 여기는 그냥 관계기업 조금씩 가지고 있는 거고, 그래서 종속기업으로 가지고 있는 게 경동 엔와이, 경동, 경동건설, 그리고 관계기업 다시 경동 도시가스인데, 경동 도시가스 지분율 삼십칠 퍼센트 있고 장부금액만 했을 때 지금 천, 천 원 단위니까 약 이천오백억의 지분을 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회사 가치가 지금 천백억이니까 이래서 약간 가지고 있는 지분으로 봤을 때 괜찮다? 그런 게 있었어요.
음.
사실 그래서 기업 가치를 굳이 따지고 이제 종속기업 가치가 현재 이 상태를 보장받는다고 하면은 저평가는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네, 이상입니다.
그럼 경동인베스트는 어쨌든 되게 시총이 높았었던 거잖아요. 근데 지금 요즘 들어서 많이 떨어지는 상태인 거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앞으로도 기술적 반등에 의해서 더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
그것도 사실 맞는데 지주사가 사실 잘 안 올라요. 이게 생각보다 주 엘지도 많은 관계기업이 있잖아요. 종속기업도 있고. 근데 그거를 다 합친 가격보다 당연히 높아야 될 것 같지만은 원래 이 정도 핸디는 먹고 시작해가지고 투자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게 있어요. 사실 저도 그래서 이런 지주사보다는 일반 사업회사 매수, 차라리 경동 도시가스 집중적으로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많이 투자하는 편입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지주사 너무 소형해서 그런데 지주사가 상한가 치는 경우도 굉장히 이례적이거든요. 이게 정상적인 경우가 아니라서 이런 거를 특히 정상적이 아닐 때 아 뭐가 다르다고 하는 하, 매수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런 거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경동인베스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시황 할 건데, 오늘 시황 어땠나요?
네. 안 좋았어요. 저 지난주에 개인적으로는 저 주식을 좀 팔고 있어서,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게 하루짜리 시황인데 오전까지, 그러니까 점심때까지 오르다가 꼬꾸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너무 많아서 요새 들어서 계속 생각은 뭐 실물 경제도 안 좋고 주식을 좀 하면 안 되겠다 계속 얘기 들어요. 그리고 다만 이제 금요일날 야간장에 나스닥 좋았습니다. 사실 그 반등해가지고 월요일날 좋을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저는 약간 주식을 좀 피하고 피하자 좀 이런 걸로 준비를 했어요. 사실. 그래서 개별주는 준비를 아예 안 했습니다. 오늘.
음.
근데 지금 문제가 기준금리가 미친듯이 오르고 있어요. 이게 이천이십 년 오월 때 일 점 칠오 퍼센트에서 지금 삼 퍼센트까지 올랐거든요. 그리고 그전에는 뭐 영 점 칠오였어요. 그래서 와, 이렇게 오른 게 말이 되나 사실. 그래서 이런 와중에 되게 유럽은 마이너스 금리입니다. 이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뭐냐면은 내가 돈을 빌리면 마이너스 금리면은 원금을 깎아줍니다. 우리는 돈을 빌리면 이자가 막 붙어가지고 원금이 엄청 늘어나잖아요. 근데 여기는 너가 돈을 빌리면은 조금만 갚아도 돼. 이렇게 되고 있어요. 신기한 세상이더라고요.
그럼 우리도 가서 빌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걸 모르겠어. 그런 근데 뭔가 좀 핸디가 있겠죠. 이 이천이십일 년 기준이에요.
네네.
아, 그리고 현재도 지금 마이너스 금리도 꽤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건 도대체 뉴스에서 기준금리가라고 하는데 그게 뭐냐 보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칠 일물 환매 조건부 채권 이래가지고 보면은 유럽이나 이제 중화, 그러니까 중국 쪽 같은 경우에는 재할인율 기준금리를 쓰고 있고, 한국은 일본처럼 원래 이십사 시간 콜금리 쓰다가 그러다가 이제 칠 일물 알피를 기준금리로 채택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단기 사채 빨리빨리 사고 있는 그런 거거든요. 보면은 현재 일본과 스위스, 덴마크는 기준금리가 마이너스 금리 상태이고, 은행 등에 돈을 예금하면 이자 나오는 게 아니, 이자 나오는 것이 아니라 보관료를 뜯어간다. 예금의 기준으로 했을 때 그렇게 보고 보다 보니까 특이한 게 있더라고요. 이제 아르헨티나는 기준금리가 칠십오 퍼센트다.
음.
그래서 와, 이게 말이 되나 이런 말에서 보다 보니까 진짜 칠십오 퍼센트인 거예요. 근데 올해 초까지도 뭐 삼십팔 퍼센트 막 이러다가 여기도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칠십오 퍼센트면은 빚을 뭐 만 원 냈으면 얼마죠?
그러면 다음에 이제 만 칠천오백 원이 되나요?
미친 거네요.
<laughs> 아니 도대체 이거 나 국가 어떻게 운영되지? 그런 생각이 있어요. 아니
국가부도 아니에요. 그 정도면.
사실 그런 수준이죠. 근데 대충 그렇고 이제 투자하면은 내가 만 원 투자하면은 만 칠천오백 원을 주겠다는 거예요, 일 년 뒤에.
그럼 국책 사는 게 좋지 않은 거예요? 우리 입장에서?
그러니까 근데 여기가 구십 년대 이후로 열두 번의 디폴트 선언했대요.
사시죠. 네.
와, 그래서 이게, 그리고 이게 아르헨티나 페소 환율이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이었는데 지금 이제 백사십오니까 환율이 일곱 배를 떴어요.
멋지네.
그냥 우리나라 치자면은 우리나라가 천이백이잖아요. 일곱 배면은 환율이 팔천사백이 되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살 수 있는 국가인가 그런 생각이 좀 <laughs> 야, 이거 경제를 어떻게 하지 이러면 지금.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대요. 이제 하버드대 교수가 페소화로, 아, 아르헨티나 화폐로 여행을 가거나 집을 고치거나 물건을 사는 게 낫다. 그러니까 기준금리 아무리 높더라도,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지금 엄청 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행에 돈을 넣-, 넣어두면은 매일 돈을 잃는 거고, 왜 이러냐? 그리고 환율이 이렇게 하니까 뭐 수입 물가 엄청 커지다 보니 아르헨티나 연말 물가 상승률이 거의 구십사 점 오, 거의 백 퍼센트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먹기 살려서 시위도 매일 하고 있고,
그럼 저희 입장에서는 천 원짜리로 사면은 천칠백오십 원어치 돈을 주는 건가요?
매수해서 매수 입장
아니, 그러니까 그 환전을 한다고 하면은.
환전을 한다고 하면요.
네.
아, 이거 화폐 가치가 낮아지니까 그 칠십오 퍼센트 기준이 아니라 그 팔분의 일 있잖아요. 달러 사람, 내가 달러를 가지고 있어요.
음.
옛날에 일 달러였으면 여덟 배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에이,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럼 팔 달러를 주는 거네요.
그러니까 갑자기 외국인이 일 달러, 일 달러를 가져왔는데 과거엔 천이백 원 주던 게 그 미국 입장에서는 팔천사백 원을 가지고 논았죠. 근데 물가 상승률이 거의 그 이상으로 높아지니까 보면은 이제 급여가 근데 못 따라가요, 이거 물가를. 그래가지고 지금 뭐 급여의 사망을 애도하는 모의 장례식도 진행됐다, 이렇게 됐고요. 아르헨티나 보면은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지금 절대 빈곤층이 됐고, 정부 보조금이나 복지 혜택이 없으면은 기아 상태가 지금 발행하고, 발생하고 있고요. 지금 정치인 관료도 지금 무기력한 상태 이렇게 돼버렸고, 아무튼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아르헨티나는. 그 우리나라 좀 보면요. 우리나라 이천이십 년 오월 코로나 십구 충격으로 사실 그때 막 다 어려워지니까 기준금리 같이 쭉 내렸어요. 그래서 영, 그쵸.
계속 내렸죠.
영 점 오 퍼센트까지 쭉 내리다가 일 년 동안 영 점 오 퍼센트를 유지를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과 구월과 십일월 이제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올려서 이제 일 퍼센트가 됐고, 대부분 이제 선진국들은 저금리 이렇게 유지를 했어요. 네, 이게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통화정책을 했었는데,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인플레이션이 올-, 높아지니까 이걸 때려잡겠다 해서 금리를 지금 올리다 보니까 지금 삼 퍼센트까지 올라온 상태가 됐죠. 그래서 한국이랑 미국의 차이인데, 어떻게 보면은 그냥 미국 올리면은 올리고 미국 낮추면 낮추고 뭐 이런 상태인데, 미국도 지금 미친듯이 올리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엄청 올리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올리다 보면은 만약 미국 금리가 한국 금리보다, 그 이유는 뭐냐면 미국 금리가 한국 금리보다 높-, 높으면은 미국으로 자-, 외화가 계속 빠져나가고 이러다 보면은 국내 투자 부진, 주식 하락, 환율 상승, 그에 따른 수입 물가 상승, 악순환에 빠질 수 있다. 아니 근데 이미 빠진 거 아닌가? 지금, 지금 경제 돌아가는 거 보니까 이거 환율과 상승 이게 빠지는 거 같은데.
그렇죠.
여기 분들이 생각이 없죠.
어, 근데 미국이 지금 또 올린다고 하거든요. 금리를. 그럼 우리도 또 올릴 거잖아요. 그럼 수-, 그럼 삼 점 오 퍼센트 되고 막 이러면은, 야, 빚이 많은 사람들은 되게 두려워요, 이게.
그렇죠. 빚이 많으시죠?
저요?
네.
저는 그렇게 두려울 정도는 아닙니다. <laughs> 하여튼 이렇게 해서 누가 잘 이제 정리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경제 상황에서 이제 따라서 이렇게 했다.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환율 천사백 원이 넘었잖아요. 이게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이후로 십삼 년 육 개월 만에 지금 원달러 환율 천사백 원, 천사백 원을 돌파를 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연속해서 한 다섯 번씩 올렸는데 이것도 유례가 없대요. 이렇게 한 게.
그렇죠. 없죠.
예. 그리고 뭐 그냥 계속 쭉쭉 올렸다 그냥 이런 내용이고요. 환율이 생각보다 은근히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일월 기준 천 원, 천팔십 원이었는데 지금 천사백사십오 원이니까 이게 물가가, 수입 물가가 일 점 사 배, 일 점 오 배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사실 수입을 해서 수출을 하는데 이미 수입 물가 자체가 높으니까 마진도 수출할 때 별로 붙이기도 힘들고 당연히 우리 인플레이션 붙-, 붙을 수밖에 없죠. 이미 사오는 가격이 높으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경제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가 아니, 아닌가. 그리고 이렇게 되면 무너지는 기업도 당연히 생기거든요. 그렇게 하면 분위기상 주식시장이 좋게 갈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번에 레고랜드 때문에 더 유난히 부각되고 있지 않나요?
그것도 지금 엄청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금 시장이 완전 경색돼가지고 사람들이 돈을 어, 안 내놔요.
안 내놓죠.
예, 투자자들이 그러니까 돈이 있는 이제 투자하는 investment 그쪽 쪽에서 아예 그냥 손절, 예, 둔촌도 지금 피에프 쪽 돈이 안 나간다고 하고 있고요.
우린 모르겠다.
뭐 지금 기준금리인데 의외로 뭐, 뭐 유럽 중앙은행 금리 아직 일 퍼센트대 막 이런 게 있고, 폴란드 다른 나라 보면은 뭐 팔 퍼센트대 칠 퍼센트대 이거 보면은 다, 다 정답은 없는 게 아닌가 또 그런 생각도 있긴 해요. 사실 또 일본은 여전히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구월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보고 있고, 브라질 십사 퍼센트 있고요. 그 개인적으로는 인구가 이제 보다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월, 구월이거든요.
네.
우리나라가 그다음 오천오백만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이게 보니까 줄고 있어요.
줄고 있죠.
전체적으로 지금 오천백오십만, 또 조금 줄다가 지금 이제 오천백사십만. 그러니까 오천만이 깨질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가다 보면은. 그리고 지금 인구 구조도 약간 노년층이 많지만은 좀 젊은 층은 전혀 없잖아요. 지금 한 해 이제 출생률도 이십만 명대 중반 갔을 것 같은데 지금.
마통님이 한 해에 백 명씩 놔줘요.
말이 되는 소리야. <laughs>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좀 어이가 없네요. <laughs> 근데 되게 신기한 거는 그냥 보통 이제 남녀 비율 보면은 일 대일 정도 되거든요, 전체 보면은.
네네.
근데 서울만 보면은 여자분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이건 좀 신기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아무튼 그렇고요. 이렇게 되니까 어쨌든 금리 높고 인구도 좀 꺾여가니까 집값이 좀 잡히, 그러니까 외곽으로, 외곽 신도시 기준으로 검단이 지금 팔십, 뭐 팔사칠오 다 마찬가지인데 거의 전세가가 일억대 후반까지 내려왔습니다.
무너지고 있죠, 급격히.
극격히 뭐 진짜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억대 후반에서 삼억대 초반이었으면은, 그래서 이렇게 외곽으로 이-, 어차피 이렇게 많이 빠지면 여기가 진짜 세대가 계속 아파트를 많이 줬기 때문에 만 세대 이상 될 거거든요. 그리고 따지고 보면은 그러면은 서울이랑 여기가 지금 먼저 빠졌으니까 비교했을 때 이만큼 차이 나면은 일로 좀 밀려갈 수 있어요. 그리고 검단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 김포거든요. 김포도 나름 많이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연쇄적으로 하다 보면 좀 잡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무너지겠죠. 잡히는 게 아니고.
음, 많이 올랐으니까 개인적으로 너무 비정상적인, 아니 뭐 살 사람이 있어 사죠 이건. 그래서 주식을 한다 보면 개인적으로는 좀 불황에 성장하는 주식들, 이건 좀 키워드 쳐봐가지고 네이버에서, 아니, 주식이 나오긴 하는데 제가 그렇게 해가지고 추천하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키워드만 그냥 네이버에 치면 바로 나와요.
네.
어떤 주식이 가는지.
네네. 네.
예, 여기까지입니다.
한번 다음 주는 어떨 것 같아요? 다음 주 이제 뭐 월말이네요.
얼마
네, 월말.
다음 주 사실 제가 이제 하다 보면은 좀 약간 땡기는 주식들이 조금씩 있긴 한데
조금인가요? 많인가요?
정말 조금, 그러니까 웬만큼 매력적이어도 너무 불안한 거예요. 이게 요새 하도 특히 건설 쪽부터 좀 약간 찌라시가 레고랜드 사태도 있고 하니까 어리가 머리 무너진다. 그리고 최근에 뭐 푸르밀도 막 다 전원해고다. 그러니까 사회 전체 전체적으로 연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어려운 기업이 생겨나면은 예, 주가가 가기가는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균열이 가죠, 조금씩.
그래서 다음 주는 제 생각에는 좀 더 현금 확보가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습니다. 전체적으로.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럼 계속 팔 거라는 거나요?
네, 전 좀 더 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마칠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